짜잔! <laughs> 재료가 다 준비가 되었네요. 그러니까요, 우리가 아까 불을 켰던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여기 보이시는 이 구리 테이프, 그러니까 전기가 통하는 전도성 테이프를 이용해서요, 불을 켜볼 예정인데요. 그럼 제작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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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Go go go! 이번에는요, 특별히 어려울 건 없어요. 대신 이제 쌤만의 예술적인 감수성하고요, 이 전기회로를 만들 수 있는 입체적인 수학 능력을 사용하려고 하는데요. 선생님은 그래도 조금 더 어려울 수 있다는 친구들의 의견을 받아들여서요, 인터넷의 힘을 좀 많이 빌렸습니다. 그거 외에요, 특별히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 여기 보이시는 이 구리 테이프입니다. 구리 테이프 같은 경우에는요, 붙이실 때 방향을 주의해 주셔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 안에는 찐득이가 붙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찐득거리는 곳에는요, 전기가 잘 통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서요, 불을 정확하게 켜주신다고 하시면은 이렇게 붙이는 방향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불을 켜는지 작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선생님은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장갑에다가 불을 켜고 싶거든요. 그런데 이 장갑에 불을 켜겠다고 하면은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선생님이 계획을 세워볼까 하는데요. 자, 이게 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에 긴 구리 테이프를 한번 짜잔! 밑에 줄에요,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전기의 줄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은 여기에 까먹지 않기 위해서 여기에 플러스 표시를 진행을 할 거예요. 플러스 표시가 되어 있는 것들은 전부 다 플러스 극이 되는 LED 다리가 지나갈 예정인데요. 그러면 반대쪽에는 당연한 얘기겠지만 마이너스가 지나가겠죠. 이게요, 손이라고 생각하고 봐주시면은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작전을 펼칠지 쉽게 보일 거예요.
짜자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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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닥.
동손. 자, 이런 식으로 만들었으면 이쪽에는 이제 마이너스를 다리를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요, 여러분들이 회로를 만들 때요, 어렵지 않게 하기 위해서 두 쌍 두 쌍 하나씩 나눠서 진행을 할 건데요. 일단은 첫 번째 손가락인 타노스의 첫 번째 손가락 같은 노란색을 붙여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보이나요? 잘 보이시죠? 네.
이쪽도 그러면은 길이 잘 만들어졌을 거예요. 세 번째 친구도 길이 잘 만들어졌을 거고.
자, 이런 식으로 전기의 다리를 만들 건데요. 선생님, 그런데요, 이게 끝인가요? 아니요. 이제 여기 보이시는 기본적으로 만든 거에 장갑을 연결해서 붙여볼 예정입니다. 짜잔! 아, 드디어 만드느라 힘들었습니다. 어우, 오늘은 진짜 만들기 어려웠던 것 같아요. 만들기 어려웠던 이유는 이 구리 테이프가요, 전기가 통하지만 말이 잘 안 듣는 것 같네요. 말을 잘 안 듣는 것 같아요. 뭐 드디어 이제 좀 말을 듣는 것 같습니다. 불이 잘 들어오나요? 자, 그러면 더 잘 보이게 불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Light off! 짜잔! 아까보다 훨씬 더 빛나게 밝게 보이죠? 오늘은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종이 회로로 조금 더 멋진 작품을 만들었는데요. 시작할 때는 닥터 스트레인지의 마법을 보여드렸으니까요. 헤어질 때는 좀 더 마블마블한 느낌으로 닥터 스트레인지를 대적할 최강 빌런 타노스! 이렇게 전기의 힘을 이동시킬 수 있고 이것들을 옮길 수 있는 전선만 있다면요, 여러분들도 마술사가 될 수 있고 타노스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설명하고 싶지만 시간상 안녕이네요. 그럼 다음 주에도 또 만나고요. 자, 그러면 마무리 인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르마무, 도르마무, 얘들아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